좀 나만의 시간 관리 노하우가 있다 없다로 OX를 한번 들어볼 건데 MBTI가 또 유행이잖아요. 본인이 P인지 J인지 살짝 한번 언급해 주시고 시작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네. 하나, 둘, 셋. 오, 생각보다 <laughs> P이신 분들 약간 희망을 좀 얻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고1 수시가 더 중요하다. 하나, 둘, 셋.
수시는 하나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3년 내내 중간고사, 기말고사 계속 보게 되고 세특도 계속 신경을 쓰게 되면서 일정 수준의 긴장감이 유지가 돼요.
고등학교 1학년이시면 여태까지 시험을 두 번밖에 안 보셨잖아요. 섣불리 수시를 포기하는 거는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고1 때는 내용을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10시간이든 12시간이든 앉아가지고 저희 흔히 의자에서 엉덩이를 떼지 않는다고 하죠. 그런 경험을 해보는 거, 내가 어떤 과목이든지 간에 정말 집중해가지고 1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 그 자체가 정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정시로 고1 때부터 일찍이 준비하는 것을 또 다른 전략으로 생각하는 것일 텐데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정시는 얼마나 열심히 잘 준비할 수 있으신가요?
정시를 일단 준비하는 거는 고등학교 3학년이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정시에 대해서 인식을 가지게 되는 건 전 2학년 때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1학년 때 모의고사를 펼쳐봤을 때 수상, 수화 이런 게 나오고 통합과학이나 통합사회가 나오죠. 수능에 나오지 않는 그런 기초 과목들이라서 정시가 뭔지 아직 감이 오지 않고.
수시를 챙기던 학생 입장에서는 정시 공부를 할 시간적 여유가 별로 없는 게 사실인데, 고2 1학기가 끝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자기의 내신 성적이 3년 동안 얼마가 나올지 예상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왜냐면은 고2 2학기 하나랑 고3 1학기 하나밖에 없는데, 고3 1학기는 사실 대부분의 과목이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ABCD 등급으로 나오고 과목 단위수가 적기 때문에 그 과목에서 1등급을 받아도 내신이 크게 안 달라집니다. 내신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고 수시 쪽을 더 열심히 팔 건지 아니면 정시 쪽을 열심히 팔 건지를 결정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지는 내가 어떤 과목이 약한지 강한지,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느 정도의 방향성을 잡아놓는 게 훨씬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방향성에 따라서 정시와 수시를 유동적으로 조절하는 거, 수시와 정시가 그렇게 궤가 다르지 않습니다. 그 공부 태도, 공부 방향성에 있어서는 절대 궤가 다르지 않고요.
제일 중요한 건 스스로에 대한 판단 능력, 메타인지라고 많이 부르는 그 능력을 기반으로 글을 읽고 사고하고 독해하고, 그리고 결국에 정시에서 요구하는 게 방금 말한 그 세 가지 능력. 결국엔 수시든 정시든 능력 있는 인재를 뽑으려고 하는 거고, 공통 분모를 찾아서 그 능력을 악착같이 길러내려고 하는 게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나만의 시간 관리 노하우가 있다 없다로 OX를 한번 들어볼 건데 MBTI가 또 유행이잖아요. 본인이 P인지 J인지 살짝 한번 언급해 주시고 시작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네. 하나, 둘, 셋. 오, 생각보다 <laughs> P이신 분들 약간 희망을 좀 얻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MBTI J 90%고요. <laughs> 플래너 적는 학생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예쁘게 꾸미는 걸 잘 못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수첩 하나 들고 다니면서 아침에 학교에 가면은 이제 그날 해야 할 일 정도를 적어두고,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다 했으면 체크 표시만 했었고요. 매일매일 내가 가는 학원이 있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내가 확보할 수 있는 공부 시간이 다르잖아요. 그 시간에 따라 가지고 내가 오늘은 이만큼의 양을 공부를 할 수 있겠다, 이걸 파악을 해가지고 그 플래너에다가 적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적거나 아니면 너무 적게 적게 되면은 약간 성취감이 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파악을 하냐면은 월요일에는 국어를 가니까 시간이 이것밖에 없으니까 이날에는 이만큼만 해야겠다. 그런데 화요일에는 학원이 없으니까 이날은 좀 공부가 많이 되겠다. 이거를 하다 보면은 조금씩 체계화가 되기 때문에 어느 순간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주 자기 스케줄을 변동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P인데요. P가 90% 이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계획적이고 정리되어 있는 느낌의 J가 공부하는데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것과 별로 상관없이 P든 J든 공부 잘하는 애들 잘하고 <laughs> 근데 제가 플래너를 쓰기는 썼습니다. 기록형 플래너라는 개념을 사용했는데 오늘 할 일을 계획해서 플래너에 작성을 해서 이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동안 공부를 하고 내가 뭐 했는지를 적었습니다. 기록하는 그 과정에서 오늘 혹은 어제 했던 공부를 정리해보면서 쌓아가는 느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P 성향이 강하신 분들께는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정시로 입학을 했다 보니까 매일 모든 과목을 공부했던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오늘 몇십 문제를 풀어야겠네. 그 몇십 문제가 끝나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한 2시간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원래 계획했던 다른 과목들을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비일비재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국어, 영어, 탐구 두 과목, 서울대를 준비하면 제2외국어까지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 과목들 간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정시에선 더 중요합니다. 긴 호흡을 가지고 준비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자칫하다 보면은 일주일 동안에 수학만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요일에 어떤 과목을 몰아서 하겠다 보다는 내가 오늘 몇 시간의 승공 시간이 있으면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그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그게 365일, 1년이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수능에 대해서는 정말 큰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 여기 계신 학생분들은, 그리고 나중에 내가 정시를 공부할 때 어느 정도의 승공 시간을 확보를 할 것인가.
계획을 세울 때 사실 중요한 거는 몇 시간을 공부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무슨 문제를 풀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게 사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수학을 3시간 정도 하겠다 그러면은 수학 문제만 3시간을 계속 풀고 있으면은 끝나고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그 쉬는 시간까지 기다리게 되면서 공부 집중력만 떨어지고 실제로 능률은 별로 안 나오는 그런 사태가 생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계획을 세웠을 때 일주일 단위로 이런 걸 끝내겠다라는 걸 정해놓고 매주 초에 공부를 빡세게 해서 세웠던 계획의 대부분을 끝낸다 그러면은 그 주 주말에는 널널하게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다음 주가 돼서도 주 초에 열심히 하겠다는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것도 경험을 했었고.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 노하우가 있다 없다 한번 OX를 들어주시죠.
고등학교에서 공부하고 시험을 본다는 게 의외로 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경험이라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게 나중에 2학년이 되고 3학년이 되면 더더욱 심해지는데 저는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매우 사소한 것들이 상당히 행복하게 느껴집니다. 집에 가는 게 안양천이 있는데 여름에 비가 많이 와요. 안양천이 넘쳐요. 넘쳤네 보면서 이제 신기하면서 가고 하늘을 보는데 별이 많아요. 오늘 별이 많이 보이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힙합을 되게 좋아하는데 걸어가는 길에 가사가 생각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럴 때 이제 기분이 좋아요. 그런 걸 메모를 했으면은 쇼미더머니 아니 <laughs> 꼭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아래만 바라보고 너무 안 좋은 생각만 하면서 살지 말고 주변도 바라보면서 사소한 행복을 즐기게 된다면은 수험 생활이 그렇게 고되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저도 X를 들었는데 스트레스 자체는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스트레스 자체를 에너지로 사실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불안으로 이어졌을 때 이 불안감 때문에 사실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집중이 안 되면 사실 퍼포먼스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현재 할 수 없는 거를 제일 먼저 구분을 했고 그거 할 수 없다는 걸 먼저 받아들이려고 먼저 노력을 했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눈에 보일 때 그때가 불안이 좀 사라졌을 때 그때부터는 사실 그냥 그대로 놔두면 알아서 잘 좋게 굴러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직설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조금 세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휴대폰을 보거나 게임을 하면서 쉬어야 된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풀릴 것이다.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걸 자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이유가 뭐냐면 내가 상대적으로 그것보다 더 행복한 걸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게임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그 일상 자체가 그냥 공부가 돼요. 일어나서 공부하고 집 가면 잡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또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상의 기준 자체가 공부에 맞춰지기 때문에 그거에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덜합니다. 지금 여기 계신 학생분들도 계시고 어머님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절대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아요. 오히려 더해집니다. 행복한 기억은 쉽게 잊혀지지 않거든요. 저는 상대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과목을 공부했습니다. 아무래도 문과생이다 보니까 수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정말 수학을 공부하느라 힘들 때마다 생윤사문의 인강을 들었어요. 상대적으로 덜 힘듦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도 이것보다 더 강력하게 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라기보다는 스트레스를 없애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 정도로 노는 거에 무던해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조금은 강력하게, 조금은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각오는 정말 중요합니다.